고급지잖아요, 이게.
이번 거는 전복 리조또고, 어, 이 전복 리조또는 저희가 고향이 제주도거든요.
아,
어렸을 때 주로 뭐 전복죽을 먹었던 스타일하고 리조또의 중간 정도에 되는 스타일로 해서 만들어낸 리조또인데요.
음, 음,
재료 들어가는 거는 어렸을 때 들-, 먹었던 전복죽 만드는 방법인데, 끓이는 순서나 방법은 리조또 방법이에요.
음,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리조또를 마-, 피니시 할 때 monthé라고 하는데, montée 할 때 또 트러플 오일이 살짝 들어가요.
음.
엑스트라하고 두 가지가.
그 퓨전이네요. 제주도의 음식과 <laughs> 리조또라는 게.
퓨전이라고, 예. 그렇죠. 저희 할머니나 어머니가 해주던 전복죽하고 이탈리아노하고 섞인 거죠.
예. 음, 음. 고급지잖아요, 이게.
어떻게 괜찮으십니까?
뭐, 얘, 얘가 되게 이렇게 몽글몽글한 애들이 씹히는 맛이 있네요, 식감이.
전복하고 표고가 들어있어요. 그 안에는.
음. 이것도 이렇게 요리 안 하면 얘네들 탄력을 유지하지 않- 않죠.
쌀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아니면?
아니, 예, 쌀들.
그렇죠.
음.
요 정도를 식감을 딱 만드는 게 타이밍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제가 만들면 그냥 밥, 밥이 될 것 같아서.
제가 해도 밥 돼요, 가끔. 그건 타이밍 살짝 놓쳐버리면 넘어가 버리거든요, 이게.
음,
그러니까 파인 다이닝이라는 용어 자체를 모르시는 것 같으니까 좀 설명을 해드려요. 파인 다이닝이란 무엇인가?
파인 다이닝이랑은 맛있는 음식을 하는 데죠.
음,
그래서 어떤 음식의 기준도 있지만 파인 다이닝은 격식을 차려가지고 코스 요리라든가 이렇게 포크 나이프도 뭐 매번 교체도 해드리고 어떤 서비스하고 전체적으로 음식하고의 퀄리티가 레스토랑을 따지면 프랑스에서는 네 가지 기준으로 보거든요.
음,
밑에가 제일 밑에가 카페, 그 다음에 두 번 밑에서 두 번째가 비스트로, 세 번째가 brasserie, 그 다음에 레스토랑 이렇게 했는데, 이 레스토랑에서 또 하나 외워가 파인 레스토랑이에요.
음,
일반 레스토랑이에요.
음,
카페는 진짜 커피하고 간단한 음식, 샌드위치. 그 다음에 비스트로는 그래도 한 쓰리 코스, 투 코스에서 간단한 음식인데 코스가 한두 가지만 있는 집.
음,
브라스리는 이 밑에 두 개랑 레스토랑을 어느 정도 접목한 세 가지를 다 하는 집이 브라스리고요. 사이즈가 크죠, 일반적으로.
음,
레스토랑은 딱 정찬에 드레스 코드까지 있으면서 그런 데를 레스토랑이라고 하죠.
음,
그게 파인 다이닝은 그거에 조금 더 카테고리를 좁힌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 셰프님은 주로 프랑스에서 요리를 공부하신 거예요?
미국에서 시작해서 프랑스에서 완성하고 한국에 들어왔죠.
음, 프랑스는 뭐 워낙 음식이 유명하니까 뭐 잘 알겠는데 미국도 그런 저게 많이 있나요?
미국은 흔히 melting pot이라고 하잖아요. 뉴욕의 그 센트럴 파크 가면은 너무 행복한 게, 저는 뉴욕에 처음 갔을 때 화이트 와인으로 그 처음에 뉴욕을 갔을 때 별로 안 좋아했어요. 두 번째까지도 안 좋아했는데 세 번째 딱 가고 아는 사람들 따라서 센트럴 파크를 다녔는데 와, 음식 천국인 거야. 모든 에스닉 푸드들이 현지보다 맛있는 데가 미국이에요.
음,
뉴욕.
음,
조금만 좀, 정말로 한, 한 서너 평짜리 이런 레스토랑들, 비스트로들, 카페들 가면은 음식들을 너무 잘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사실 뉴욕의 레스토랑들도 셰프의 전쟁이라고 볼 수 있지만 라스베가스도 우리가 도박의 도시 뭐 이런 걸만 알려 있잖아요. 근데 라스베가스도 파인 다이닝 굉장히 유명해요. 그 유명한 셰프들이 와가지고 괜찮아요.
라스베가스의 파인 다이닝이 유명해진 지 사실은 오래되지는 않았고요. 그게 파인 다이닝이라는 것 자체가 오래 역사가 깊지는 않습니다. 음, 역사가 깊지 않고 그 대규모 레스토랑들이 사이즈가 큰 호텔들이 좋은 셰프들을 끌고 가는 수밖에 없는 게 경제의 법칙이죠.
음.
뭐 사실은 냉정하게 따져보면.
그렇겠죠? 음,
멀리 라스베가스 얘기할 필요 없어요. 여기 지금 마카오만 가도 중국 본토하고 홍콩에서 이름 있는 셰프들은 다 그대로 갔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중식을 먹으려 다 맛있는 중식 먹으러 홍콩을 많이 다녔는데 요즘 홍콩하고 그냥 마카오로 바로 갑니다, 저는.
음,
왜냐면
음,
사방 한 삼, 사 킬로미터 내에 <laughs> 맛집이 다 있으니까 그냥 걸어서도 갈 수 있고요. 점심은 여기서 딤섬 먹고 저녁은 저기 가서 탄탄면 먹고 뭐 이렇게 그게 가능하거든요, 거기는.
음,
북경 요리도 바로 가능하고.
음. 우리 이번에 뉴욕 갔을 때, 지, 지난달에 뉴욕 갔었으니까, 거기서 삼십 년 됐다, 사십 년 됐다, 되게 오래된 레스토랑에서 스테이크를 먹었는데, 어휴, 스테이크가 이만했어요. 프라임 립이 이만해갖고, 다 못 먹, 스테이크를 다 못 먹은 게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미국 애들은 워낙에 사이즈가 좋으니까.
그러니까,
선생님, 그 뭐 음식에 대한 어떤 특별한 취향이 있으신가요?
음, 뭐 스테이크 당연히 좋아하고요. 고기가, 고기나 뭐 회나 이런, 그, 그냥 그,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보면 저는 뭐 출장을 많이 다니니까 어느 나라에 가든 그 나라의 음식을 잘 먹을 자신이 있어서.
아, 저하고 비슷하시네요. 음, 저는 어느 나라 가든 그 본, 그 나라 음식만 먹다가 오거든요, 사실은. 음. 그리고 막 현지인들이랑 가서 뭐, 사실은 동남아도 이십 년 전에 막 여행 다니고 그랬을 때도 그냥 그 동네 사람들하고 좀 비위생적이긴 하지만 그 사람들 먹는 방식대로 쪼그려 앉아서 먹어보고 그러는데 어떨 때는 사실 비위가 많이 상할 때도 있긴 있어요. 근데 이네들이 왜 이렇게 먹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먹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이해는 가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반찬 많이 먹은 이유, 그것도 다 역사적으로 역, 역사나 그 사람들의 뭐 주의 뭐 여건이나 이런 거랑 음식 역사는 같이 가니까요. 어쩔 수 없이.
저는 막 베트남에서도 이렇게 새벽에 그 의자 있어요. 이렇게 플라스틱 의자 놓고 한 솥 끓여 놓으면 같이 둘러 앉아서 먹는 거.
네,
그래서 그렇게 먹으면 맛있고요.
음, 맞습니다.
물론 이제 탈나실 분들은 탈나실 수 있어. <laughs>
아, 그 왜 그러냐면 그건 물 때문이니까. 아,
그다음에 이제 베트남도 이런 하, 하노이나 호치민 말고 그 촌 있어요. 이렇게 아직도 폭탄이 묻혀 있다는 그런 동결 이렇게 이런 지대에 가면 베트남 고유의 음식들 꽤 많은데 이렇게 예, 노란 강황밥 같은 거에 치킨 다리 하나 딱 놓는 거 이런 거 되게 맛있거든.
살짝 벗어나면. 아, 아.
그럼 베트남은 특히나 맥주도 미지근하게 해서 우리는 냉장고이지만 그분들은 그냥 맥주를 상온에서 보관해서 주고 필요하면 얼음 넣어서 먹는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음. 그래도 중국보다는 나은데 중국은 무조건 맥주를 상온에 먹으니까. 그래도 필요하면 얼음이라도 넣으니까.
얼음이라도
선생님 와인 한잔 하시죠.
그 얼음이 어떤 얼음인지 모르겠지만 얼음이라도.
우리 피디님도, 아, 벌써 드셨네.
음.
그리고 아까 그 저거 궁금해 하셨다고. 저게 무슨 뜻인가? 발음은 어떻게 하는가?
아, 저 의- 레스토랑 이름.
아, 레스토랑 이름 라사베라고 하는데요.
네.
불어로는. 근데 우리는 그냥 라싸브어.
음.
그, 그냥 보이는 대로 읽, 읽으려고, 왜냐면 라사베르라고 적어 놓으면은 욕할 것 같아가지고요. <laughs> 처음에 네이밍 할 때. 미각이란 뜻이에요. Savory, 영어에.
아, 그러네요.
어두가 똑같습니다.
라틴어에서 왔나 보네.
예, 예, 예.